이러다 다 죽어! 제발 그만해! 아씨! 뭐지? 어, 이렇게 움직이는 거구나. 로블록스 처음 해봐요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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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점프가 안 되는데요, 근데? 웰컴. 여러분, 오징어 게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오오. 아, 쟤 잘 만들었다. 와, 얘, 얘 뭐야, 아바타 개쩐다. 다 죽었어. 아, 이 점프를 막아놨구나. 허! 오씨! 오, 깜짝이야. 진짜 사람이 죽는다고요! 알죠, 이제. 이거 세계적인 인기 드라마인데. 오씨. 야, 너네 뭐야, 왜 죽는 거야? 뭐 실제로 하는 것도 아닌데 이거 죽는 거는 왜 죽는 거야? 허! 아, 저 넘어가네. 넘어가네. 움직이는 거 꼴받네. 꽃이 하! 야, 너네 많이 죽는다, 야. 들어왔다. 저는 일 레벨은 통과했습니다. 왜 뒤로 가는 거지, 사람들? 아니, 뒤로 가다 왜 죽는 거지? 어휴. 왜 나가서 다시 죽어, 바보들아. 뭐야, 이거. 왜 나가서 죽는 거야? 자, 일 라운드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이 라운드 게임은 뽑기. 나 무서워. 어, 야. 이 라운드 뽑기 게임. 오, 잘 만들었다. 뭐야, 이거. 오! 오! 오, 뭐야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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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이거 뭐야, 뭐야, 뭐야. 우와, 개쩐다. 사람 다 뒤지는데? 왜, 왜 죽는 거야? 집중해, 혀, 혀! 침 발라, 침 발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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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와, 좋아요. 성공. 뭐야? 아니, 사람 왜 이렇게 많이 줄었어? 세 번째가 줄다리기 게임이지. 뭐야? 오, 줄다리기. 줄다리기는 말이야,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야. 일단 줄을 옆구리에 딱 끼고 일단 누워. 그리고 버텨. 뭐야 이거? 줄이 왜 이렇게 짧아?
우리가 둘, 넷, 여섯 명이고. 뭐야, 뭐야. 오, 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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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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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내가, 내가, 야, 이거, 이거, 오, 정신없어. 안 돼, 지면 안 돼. 우리 팀 힘내. 열심히 눌러, 열심히 눌러. 누르라고! 죽는다고! 눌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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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누르라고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씨, 얘들아! 너네 왜 못 누르는데? 이러다 다 죽어! 제발 그만해! 아씨! 아, 나도 들어간다. 다시 대기실. 이야! 아, 이젠 너무나 쉽다. 이 라운드까지는 어차피 쉬우니까 후딱 가고 줄다리기에 승부를 보자 또. 어, 됐다. 햐키컨 여기선 안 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빛에 비추면서. 야, 근데 핥기 해가지고 진짜로 되나? 가자, 줄다리기. 끌면, 어, 뭐야? 뭐야 이거? 어, 뭐야? 이거 뭐야? 아, 왜, 잠깐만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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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안 돼. 나 무서워! 제발 그만해! 아이씨, 이러다 다 죽어! 잠깐만, 얘들아. 안 돼. 나 때리지 마, 씨. 개새끼야. 나 이걸로 싸우는 거 몰라? 안 돼! 안 돼. 너 뭐야? 왜 따라와? 너 누구야? 안 돼. 자꾸 나한테 왜 그래, 너. 다들 그만해. 안 돼, 씨. 계속 와, 이 새끼. 아, 씨. 아, 그만하라고. 아, 씨. 아, 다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이거 이기기가 힘드네, 생각보다. 제가 유튜브 같은 걸로 봤을 때는 아, 되게 쉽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기는 게 생각보다 힘들구나. 하긴 이 사람들 중에 일 등 하는 건데 쉬울 리가 없지. 꽃이 피었습니다. 오! 하! 나도 들어왔다. 오, 나무 오르기 하는데 애들? 저도 합세하겠습니다. 나무 오르기! 오오오! 좋았어. 이 멍청한 로봇 자식. 제가 로봇 위에 섰습니다. 오, 뭐야, 원도 있네? 어렵지 않아, 얘들아. 오. Nice, so good. Squid Game! Oh, shit! 잠깐만, 일 번 누르면 무기 생긴다고? 나 무서워! 오야, 빈병 들었어. 이러다 다 죽어, 이 새끼야! 아, 네, 잠깐만. 모두 그만해!
제발! 올라가야 돼! 오이, 깜짝이야, 씨. 넌 뭐냐? 어, 오지마! 오, 오, 오지마. 오, 오, 오지마! 오, 오, 자식이. 우리 평화협정 맺자. 오지마, 이 자식아! 아! 오케이. 아! 잠깐만! 어이, 새끼, 이거. 어이씨, 오기만 해. 너 뒤졌어. 어, 나도 때릴 줄 알아, 이 자식아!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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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팔 초 남았는데, 씨. 나 지금, 오오오오, 오, 오, 이 초, 일 초, 일 초 죽을 수 없어요! 야! 오, 다행이다. 어, 저 자식 때문에 죽을 뻔했어. 존나 눌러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! 얘들아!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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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이번엔 이기자. 이러면 내가 못하는 것 같잖아. 눌러, 얘들아! 풀, 풀! 당겨, 당겨, 당겨! 빨리! 이 새끼 뭐야? 이 새끼 위에 가지고 위에서 뭐해? 너 내려와! 이 새끼 뭐야? 야! 너 내, 너 팀 버려. 잠깐만. 얘들아, 집중해라. 음, 음, 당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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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. 무조건 당겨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, 잠깐만요. 살려주세요. 아, 제발, 제발, 안 돼, 얘들아. 저 사람 죽었어요. 선생님, 안 돼요.
A few moments later.
그치. 이번 줄다리기 쉽지 않을 겁니다. 각성했다. 우리 네 명, 저쪽 몇 명이야? 하나, 둘, 세 명. 세 명? 삼 대 사야? 우리가 이겼지. 어? 우리가 이겼지. 줄다리기는 힘으로 하는 거야. 누가 이거 힘으로 하는 거 아니래. 결국은 힘으로 하는 겁니다. 인원수 많은 쪽이 이겨요. 좋아! 눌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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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땡겨! 땡겨! 나 그래도 잘 누르고 있는데 왜! 왜 끌려가는 것 같지? 초집중! 전집중 호흡! 줄자, 줄다리기 호흡! 야! 야! 이겼다! 미쳤어! 개소리 하지 마! <laughs> 그거 개웃긴데. 좋아! 드디어 사 라운드로 왔다. 열 개의 구슬을, 잠깐만, 네 명이서 무슨 깐부를 해. 그냥 홀짝 게임 할걸요? 컴퓨터가 내는 거에다 우리 홀짝 할걸? 핵이 필요하다고요? 계절핵? 야, 이거 짝이네. 딱 봐도 짝이에요. 첫 번째는 무조건 짝이지. 그리고 처음에 나오는 거 딱 보면 두 번째 것도 유추할 수 있어.
Nope.
홀이야? 왜? 어, 왜? 아예 처음에 홀이었어. 홀이다. 그러면 두 번째 거는 짝이에요. 무조건 짝이야. 두 번째 건 짝으로 가. 내가 뭐라고 했지? 야! 왜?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 아직 나에게 두 개의 구슬이 남았어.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두 개가 남았어요. 홀! 홀! 다음은 짝이야. 무조건 짝이야. 어떻게 홀 맞네 사람이. 어?
Nope.
야! 야, 장난하지 마. 아, 홀이라고? 몇 개 남았어 이러면? 야, 이거 몇, 몇 개 남은 거야? 짝! 짝! 그래, 이번에야말로 짝이야. 홀! 홀, 홀! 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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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! 짝! 그치! 좋았어. 아, 괜찮아요. 자, 이번에도 짝이야. 이거는, 이번엔 짝 안 하잖아? 얘는 평생 모태솔로예요. 아! 이번엔 짝이야. 진짜 짝일 수밖에 없어. 무조건 짝이야. 아니, 진짜 무조건 짝이에요. 짝으로만 가야 돼. 끝! 짝! 좋았어. 아, 야, 열 개만 넘으면 돼요. 열 개, 열 개만. 마지막 선택이야. 난 짝을 믿어! 제발!
Nope.
이번에 이 새끼야! 아, 좋았어. 하나야. 괜찮아요. 아, 몇 개 남았지? 몇 라운드 지금? 끝났나? 야, 하나였으면 어차피, 하나였으면 어차피 따도 열 개가 안 넘어요. 이거는 내가 어차피 네 개를 먹어야지 이길 수 있잖아? 세 개 이상을 먹어야지 이길 수 있잖아? 그러면 일, 삼, 이, 사, 육. 짝이 더 확률이 높아요.
이 뭔 개소리야!
그렇지! 안 돼! 두 개 가지고는 안 돼. 어차피 컴퓨터가 내는 거잖아요. 근데 나 죽었어? 아니지? 살았어? 얘들아, 다 살았구나. 어? 이게 바로 깐부? 우리 깐부라고 다 같이 살았다. 자, 오! 인원수가 작으면 작게 해주는구나. 얘들아, 진짜 좋은 깐부란 뭔지 너희가 보여줄 거라고 믿는다. 나는 너네를 믿어! 너네가 먼저 가. 난 너희를 믿어. 일단 빨간색이 잘 보여. 여기는. 여기도 잘 보여. 여기도 잘 보여. 오! 너 이 녀석 대단하구나. 오! 오. 오른쪽 갔으면 죽었어요. 이제 못 믿어. 당신은 못 믿어. 잘가 깐부야. 하! 좋아. 야, 여기 한 명만 더 희생하자.
왼쪽 아닐 것 같아. 오른쪽이야 이거. 왜냐면 이게 확률적으로 오른쪽 왼쪽 하면은 이게 사람이 당연히 아 이런 번갈아니까 여기를 당연히 오른쪽 왼쪽이니까 오른쪽이 낭떨어지겠지 라고 생각을 하고 왼쪽으로 뛸 거란 말이에요. 그 사람의 심리를 이용해가지고 결국은 오른쪽으로 해놨다. 얘 왼쪽으로 뛰려고 그러죠? 아니! 자살한다고! 안돼! 안돼! 자살을 왜 했어! 이거야! 그렇지! 멍청한 녀석. 자살을 하다니. 넌 어차피 죽었어. 이게 바로 뇌지컬입니다, 여러분. 심리전의 달인. 아시겠어요? 파이널 게임. 아, 이거 때려가지고 밖으로 떠, 떨어지면 되는 거구나. 자! 죽어, 이 자식아! 떨어져, 이 자식아! 날라가, 이 자식아! 아이고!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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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이제 깐부가 아니야. kiting, 이 자식아! Kiting, 이 자식아! Kiting, 이 자식아! 내 원딜러의 힘을 얕보지 마라. 내 원딜로만 십 년 했어. 이 녀석! 이 녀석! 이 녀석! Kiting으로 보여주마. 와! <laughs> 아, 오징어 게임. 별거 없군요.